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잠언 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아멘. 여러분, 영화나 드라마를 촬영하는 기법 중에 클로즈업이란 기법이 있습니다. 사람이나 사건이나 사물을 멀리서부터 점점 가까이 촬영하여서 관객들에게 확대해서 보여주는 그런 기법입니다. 우리가 지난주부터 계속 잠언 말씀을 묵상해오고 있는데 성실하게 묵상하신 분들은 거의 비슷한 내용이 반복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왜 계속 똑같은 말씀을 반복하여 말씀하실까? 아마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좀 더 자세히 묵상해 보면 똑같은 말씀을 똑같이 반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클로즈업 시켜가며 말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새벽에 잠깐 나누었던 말씀인데 지난주 수요일 묵상 본문인 잠언 2장 16절에서 19절 말씀을 한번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한번 찾아보실까요? 잠언 2장 16절에서 19절. 잠언 2장 16절에서 19절, 지난주 수요일 본문인 것 같습니다. 우리 찾았으면 우리 잠언 2장 16절에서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지혜가 또 너를 음녀에게서 말로 호리는 이방 계집에게서 구원하리니 그는 젊은 시절의 짝을 버리며 그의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린 자라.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을 우리가 어제 묵상했던 어제 본문 6장 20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과 비교해 보면 이 네 절의 말씀을 클로즈업해서 16절의 말씀으로 확대해서 말씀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똑같은 내용이지만 다 확대해서 자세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인 이 7장에 와서는 좀 더 가까이 클로즈업해서 내일 묵상 본문까지인 이 7장 전체 27절로 확대해서 똑같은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세 군데 말씀, 특별히 세 군데 말씀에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는 세 구절이 있습니다. 2장 16절과 6장 24절과 오늘 본문인 7장 5절 말씀입니다. 이 똑같은 구절, 이 구절을 초점으로 해서 지혜가 무엇인지, 그리고 음녀의 길을 가는 자의 종말이 어떠한지 점점 더 가까이 클로즈업해서 자세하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2절 말씀은 이제 지혜의 말씀을 잘 간직하고 지키되 눈동자처럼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눈동자처럼 지킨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아마 여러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도 묵상하시면서 여러분 나름대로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눈은 눈앞에 뭐가 날아오면 무의식적으로 자동 반사적으로 눈이 감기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위험한 것이 날아오네, 눈을 감아 마라. 한참 고민하다가 망설이다가 눈을 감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반응으로 자동 반사로 눈이 감기게 되어 있습니다. 눈동자처럼 지킨다는 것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처럼 무의식적으로 반사적으로 그렇게 반응할 수 있도록 지혜의 말씀을 내면화시켜야 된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율법적으로, 종교적인 행위로, 의식적으로 그렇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툭 치면 자동 반사적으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대로 반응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에서 살펴본 것처럼 우리 사는 이 세상은 음녀의 입술에서 끊임없이 쏟아내는 그런 세상의 가치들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온갖 불의한 일들, 거짓과 악한 일들, 세상의 유혹들이 끊임없이 우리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엄니의 입에서 쉴 새 없이 쏟아져 나오는 이 세상의 가치관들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눈 깜짝할 사이에 우리 마음에 들어와 깊이 뿌리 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눈동자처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달콤한 마귀의 유혹 앞에 갈등하고 고민하고 망설이다 보면 어느새 우리 마음속에 들어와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갈등하고 고민하고 망설이다가 어렵게 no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무의식적으로 자동반사적으로 단호하게 no라고 마음의 눈을 질끈 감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에 대해서는 즉시 기쁘게 온전히 yes라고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변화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3절에 그 지혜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로마서 12장 1절에서 2절에서 말씀하시는 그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그리해야 너희가 너희 몸을 거룩한 산제사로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3절 상반절에 보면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의 상황에서 이 손가락에 맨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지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이 시대를 미리 보시고 미리 아시고 미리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은 손가락 하나로 모든 것이 가능한 그런 시대입니다. 누가복음 6장에서 예수님께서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오늘날 이 시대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손가락으로 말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어제 수요예배에서 목사님께서 말을 조심해야 할 것을 강조하여 말씀하셨는데 지금 이 시대는 말만이 아니라 손가락도 조심해야 하는 그런 시대입니다.
이 3절 말씀의 마음판을 영어로는 Tablet of Heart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들고 있는 이것이 태블릿입니다. 태블릿 PC라고 하죠. 여러분이 항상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과 마찬가지로 손가락 터치 몇 번으로 우리의 삶의 방향이 결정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정말 위험한 물건입니다. 지혜의 길과 음녀의 길이, 천국의 길과 지옥으로 향하는 길이 이 속에 있습니다. 손가락 몇 번 움직여서 지혜의 길을 갈 수도 있고 음녀의 길을 갈 수도 있습니다. 천국의 길과 지옥의 길이 저와 여러분의 손 안에 있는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컴퓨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손가락 몇 번 까딱하여 마우스 몇 번 클릭한다면 그것으로도 우리의 삶이 바뀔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손가락만 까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손가락 한번 잘못 움직여 전 재산을 날릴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을 죽이고 살릴 수도 있습니다. 손가락 잠시 놀려 올린 인터넷 악성 댓글이 한 사람의 인생을 파멸로 몰아가기도 하고 거짓된 정보를 퍼나르는 손가락들이 세상을 어지럽게 만들기도 합니다. 여러분, 혹시 좋아요, 싫어요 이런 표시 아십니까? 가끔 지인들이 자녀들의 유튜브를 하는데 꼭 보시고 꼭 좋아요 라는 표시를 눌러달라고 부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도 새벽 설교하고 나면 유튜브로 얼마나 많은 분들이 설교를 들으시나 확인할 때가 가끔 있는데, 가끔 보면 좋아요 라는 숫자가 좀 많으면 은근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런데 가끔씩 싫어요 라는 표시가 있으면 가슴이 철렁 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내가 무슨 말씀을 잘못 전했을까, 이런 또 반성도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를 보면 로마의 금수사들의 생사가 이 로마 황제의 엄지손가락이 어느 방향으로 향하느냐에 따라서 그의 생사가 결정됩니다. 위로 향하면 사는 거고요, 아래로 향하면 죽는 것입니다.
네. 이 우리의 손가락의 방향이 다른 사람을 세울 수도 있고 낙심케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좋아요 눌러달라고 하는 말씀은 아닙니다. 예. 예. 여러분, 우리의 손가락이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도 살리고 죽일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조심해야 하는 것이죠. 6절에서 9절 말씀에서는 한 어리석은 젊은이가 음녀의 집으로 향하는 것을 보았는데, 9절 말씀을 보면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 점점 더 어두워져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죄의 특성이 바로 그것입니다. 죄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와 같습니다. 일단 시작되면 멈출 수 없이 점점 더 빨리, 점점 더 깊은 곳으로 빠져 들어가는 것이 죄의 특성입니다. 아무리 수억 수십억 하는 좋은 차라도 브레이크 고장난 자동차를 타는 것은 자기를 죽이고 다른 사람을 죽이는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습니다. 앞서 묵상한 2장 18절에 그의 집은 사망으로 그의 길은 스올로 기울어졌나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스올로 기울어졌다는 것은 죽음으로 향하는 급경사, 내리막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 7장의 마지막 절인 27절에 보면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망의 막으로 내려가느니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이 길을 영어로는 하이웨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고속도로라는 것입니다. 이 두 말씀을 합쳐서 보면 죄는 브레이크가 고장난 차를 타고 죽음으로 향하는 고속도로, 그것도 급경사인 고속도로를 달려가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멈출 수 있겠습니까? 멈출 수가 없다는 거예요. 결국 사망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다름 아닌 우리의 손가락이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손가락에 브레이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말씀을 손가락에 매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손가락에 브레이크를 달아야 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를 자유롭게 운전하고 다닐 수 있는 것은 브레이크가 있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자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이런 자유를 주장합니다. 스마트폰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 게임을 내 마음대로 실컷 할 수 있는 자유. 여러분, 그러나 그것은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진정한 자유는 스마트폰으로부터의 자유입니다. 게임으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언제든지 멈출 수 있는 자유가 진정한 자유입니다. 말씀을 정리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말씀 중에 한 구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로마서 8장 21절입니다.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이란 율법적이고 종교적인 의무감으로 그렇게 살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이 새겨지고 성령의 은혜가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다스리심으로 말미암아 마치 브레이크가 잘 듣는 자동차를 타고 고속도로를 신나게 달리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는 삶, 신나게 달려가는 삶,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고 우리의 손가락에 메고 날마다 성령의 은혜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는 비로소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모든 좋은 것들 뒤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는 음녀의 달콤한 유혹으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러 그 자유를 마음껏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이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를 맛보고 누리는 진정한 지혜자, 진정한 자유자, 하나님의 백성다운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 그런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삶 속에 돌아보면 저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손가락이 제일 먼저 뉴스를 검색하고, 또 뉴스를 검색하다 보면 별로 저와 상관없는 뉴스들을 검색하다가 보면 뭐 한두 시간이 훌쩍 가버리는 그런 때도 가끔씩 있습니다. 때로는 때도 아닌데도 자꾸 다른 손가락이 다른 어떤 어플들, 다른 뉴스들, 다른 것으로 향하는 그런 저의 모습을 볼 때가 많이 있습니다. 아마 우리 중에도 많은 분들이 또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의 손가락을 지혜의 말씀을 매는 것, 브레이크를 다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우리도 모르게 습관적으로 향하는 우리의 손가락이 있다면 좀 우리 브레이크를 다는, 끊어내는 그런 악한 습관들을 끊어낼 수 있도록 좀 이 아침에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영광의 자유를 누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삶 될 수 있도록 은혜를 구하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침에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의 백성으로 주님의 백성다운 삶.